공동주택 투자에서 사업계획서 변경 시 동의 절차는 무엇인가요? 공동주택 투자 과정에서 사업계획서가 변경될 경우 투자자 입장에서는 변경 내용과 법적 효력, 동의 절차를 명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사업계획서 변경은 시행사 또는 관리 주체가 제안하며 변경 사유와 구체적 내용을 문서로 제공해야 하고 투자자 동의가 필요한 사항은 계약서 또는 관련 법규에 따라 결정됩니다. 투자자는 변경 내용을 꼼꼼히 검토하고 불리하거나 위험한 조항이 포함되어 있을 경우 서면으로 동의 여부를 명확히 표현해야 하며 필요시 전문 변호사의 검토를 통해 동의 절차와 법적 구속력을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변경 내용이 수익 구조, 공사 일정, 권리 배분 등 핵심 사항과 관련될 경우 미리 분쟁 예방 조치를 취하고 서면 기록을 확보하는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경험 있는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절차상 실수나 불이익을 방지하고 분쟁 발생 가능성을 최소화하는 것이 최선의 대응입니다.